우리 궁중음식의 역사, 그리고 궁중음식의 종류, 궁중의 일상식, 그리고 수라상의 참품과 기명, 반배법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우리 먼저 살펴보면 궁중음식의 배경, 배경은 궁중음식은 말 그대로 궁에서 즐기던, 궁에서 먹던 음식이 바로 궁중음식이다. 우리 일반식하고는 다르다라는 거. 자, 배경과 역사를 보면 문화, 경제적 권력이 집중된 왕권 중심의 그런 우리나라의 음식 문화가 가장 발달한 곳이 바로 어디다? 궁중이다. 그리고 진상을 했기 때문에 각 시도에서 지역에서 생산되는 가장 좋은 특산물들, 식재료들을 다 궁으로 진상을 했다. 그러한 식재료들을 이용해서, 이용해서 어, 식사를 즐겨요. 어, 지금 여러분들 아시는 우리로 따지면 청와대겠죠. 대통령이 즐기는 그러한 어, 음식이 바로 궁중 음식이다. 그래서 그 음식을 보면 저희들 이제 그 청와대의 그런 조리팀, 조리팀의 그런 그 요리 음식은 어떤 맛도 맛이지만 어떤 그 어, 몸을 위한 그런 좋은 식재료, 좋은 식재료를 이용해서 신선한 식재료를 이용해서 어, 만들어내는 그런 음식을 추구를 합니다. 어떤 가미된 어떤 그, 그 뭐라 그럴까요? 우리가 입에 땡기는 그런 맛보다는 먹으면서 속이 편하고 그리고 몸을 보호하고 몸을 보호하고 그리고 그 식재료의 그 특징적인 맛을 그대로 잘 살린 가장 신선한, 제공할 수 있는 가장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낸 음식이 바로 어, 이런 음식이다. 지금 청와대에서 즐기는 그런 음식입니다. 그래서 궁중 음식도 여러분들이 이제 그 실습 시간에 만들어 보면 알겠지만 어떤 그 톡 쏘는 맛, 강한 맛, 이런 우리가 땡기는 맛, 이런 맛들은 좀 적어요. 그건 또 이유가 있죠. 우리가 실질적으로 만들게 되면 신선로를 만든다. 그럼 신선로 같은 경우에는 궁중에서 만들었다. 그러면 거기에 들어간 육수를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정성을 들여서 추출을 해냈겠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수업 시간에 만드는 그런 그 모양은 비슷하게 만들고 만드는 과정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지만 그런 시간적인, 그 다음에 숙성 정도, 그리고 식재료가 우리가 그때 사용하던 막 그 오래된 전통을 가진 장들, 역사를 가진 장들, 이런 것들을 이용하지 않고 우리가 개량된 이러한 재료들을 가지고 음식을 만들다 보니까 그 맛을 제대로 구현을 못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이런 궁중 음식은 굉장한 풍미와 그 다음에 깊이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각 고을의 진상품 그리고 주방상궁과 대령숙수에 의해서 발달되고 한국 음식의 정수, 그래서 각 고을에서 그 진상되는 식재료를 가지고 주방상궁과 대령숙수, 주방상궁은 주로 일상식을 담당했고 대령숙수는 이런 그 만찬을, 연회를 담당하던 남자 조리사가 대령숙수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 음식의 정수를 어, 우리가 맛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기록들은 고려부터 조선조에 기록된 경국대전, 진찬의궤, 진연의궤, 원형을묘 정립의궤, 그리고 왕조실록, 궁중의 음식 발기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그 내용을 보면 의례를 구성하는 것, 그리고 기명, 음식명, 조리기구, 상차림 구성, 이런 사용된 재료들에 의해서 기록이 되어져 있다라는 것. 자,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원행을묘 정리의궤는 혜경궁 홍씨의 화성행차 회갑잔치 기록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어, 화성 쪽에, 수원 쪽에 가게 되면 이런 그런 지금도 의례 행사를 하고 있고, 그리고 거기서 즐겼던 음식들도 우리가, 어, 몇 가지를 맛볼 수 있는 그러한, 어, 지역 문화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우리 이런 코로나 환경에서 이런 것들이 다 지금, 어, 행할 수가 없죠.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자, 궁에서는 일상식으로는 우리가 수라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죽상이나 응의상, 고임상, 다소 방가에 대한 내용이 기록이 되어져 있다라는 거. 그리고 김상보 교수는 조선왕조 궁중의궤 음식문화의 기록, 그리고 조선왕조 궁중연회시의 음식의 실제 등의 그 내용에서 궁중사의 그런 기록을 재해석한 것으로도 또 우리가 쉽게 우리가 이런 것들을 이해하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책을 편찬하기도 하였습니다. 자, 우리 궁중음식 하면 조선왕조의 그런 마지막 상궁이었던 한희순 상궁을 우리가 일대 무형문화재로 생각하죠. 그래서 궁중요리 무형문화재, 지금은 작고하셨지만 황혜성 씨, 황혜성 선생님, 그래서 황혜성 씨라고 그러면 좀, 어, 외람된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황혜성 선생님의 그런 무형문화재부터 지금 이어온, 그리고 음, 한복진, 한복녀 그 따님들에 의해서 지금도 지속적으로 궁중음식이 전수되고 전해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조선시대 궁중음식의 종류와 조리법, 기명 등을 기록하고 있고, 조선 후기 한국 고유의 전통 음식이 정착되었다. 그래서 음식의 재료와 상차림 체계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지고 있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궁중의 그런 조리인, 우리와 관련되어 있는 조리인에 대해 살펴보겠어요. 자, 우리 조리인을 살펴보기 전에 조리인이 일을 해야 될 그런 주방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궁중의 주방을 보면 이런 권례에서 왕과 왕비, 대왕, 대비, 세자, 그리고 이러한 분들은 각각 대전에 자리를 잡고 있고 중궁전, 대비전, 세자궁의 정각에서 각각 기거를 합니다. 그래서 일상의 그런 일상식은 우리 그 각 전에서 딸린 그런 주방에서, 주방에서 담당을 해서 올렸어요. 그리고 왕과 왕비에 있는 그런 전에서만 우리 수라를 드시는 그런 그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왕과 왕비의 수라를 만드는 곳을 수라간이다 또는 소주방이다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침전관은 별채에 배치하고 있는 것이 또 특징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셔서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창덕궁 가시게 되면 수라간이 우리 침전, 잠을 이렇게 주무시는 그런 침전의 그 대주전과는 상당히 멀어진 곳에 좀 이렇게 떠, 멀리 떨어져 있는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라상, 우리가 이제 뒤에서도 용어 나오겠지만 태선, 이런 수라상을 올릴 때 배선실에 해당되는 태선관에서 상을 이렇게 차리고, 수라상을 차리고 거기서 물린 상을 다시 정리하는 그러한 공간이 있다. 그래서 또 우리 그 생가방에서는 후식을 담당하는 그런 어, 주방입니다. 그 외에 우리 주원숙설소가 있는데, 주원숙설소는 궁중의 연회 때 임시로 가거를 지어서 설치한 그런 주방을 우리가 주원숙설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는 내숙설소라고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임시로 설치한 주방, 우리가 어떤 현재에도 우리가 밖에서 뭔가 연회를 할 때 임시로 꾸며놓은 주방이 있죠. 그런 주방을 행주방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 이런 주방에서 일을 하는 그런 조리인들, 조리인들에 의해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기 때문에 주방을 살펴보았어요. 자, 궁중의 조리인 보면 이조, 뭐 호서, 그리고 예조 해서 우리가 다양하게 자세하게 구분을 질 수 있지만 크게, 크게 해서 구분을 짓게 되면 어떻게 구분을 질 수 있느냐. 조선시대 후기 궁중에서 평상시에 수라상의 조리를 담당하던 그런 내인, 내인은 바로 주방상궁입니다. 자, 주방상궁, 우리 한이순, 마지막 주방상궁이 한이순 상궁입니다. 그래서 그 후에 황희성 선생님이 전수를 받아서 지금까지 우리 궁중 음식이 제대로 구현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주방상궁들이 만들었고, 그리고 앞에서 얘기했지만 궁중에서 있는 어떤 잔치, 다시 말해서 진연이나 진찬 때는 이 그 주방상궁들이 남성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려운 거, 많은 것들, 많은 그 분량들, 이러한 것들, 이거는 그 제가 차별하는 게 아니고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네, 많은 일을, 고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럴 때 우리 남자 조리사들이 필요했어요. 조리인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때 대령숙수라고 하는 남자 조리사들이 이러한 연회는 담당을 했다라는 거. 자, 주방상궁은 보통, 어, 어떻게 구성이 되어져 있냐면 보통 사십 세가 넘어야 주방상궁이 됩니다. 보통 보면 이 사십 세가 넘는다라고 하면 우리가 어릴 때, 어릴 때 궁에 들어가게 되죠. 입궁하죠. 그래서 사십 세가 되게 되면 보통 십 년 이후부터, 열 살 이후부터 사십 세면 삼십 년 이상 되는 그런, 어, 실력을 갖춘 전문 조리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상궁은 궁녀 중에서 그 직급은, 직급은 정오품, 정오품에 속하는 최고직에 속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 오 세에 들어가죠. 궁에 사, 오 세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이제 견습생으로 있다가 주방 내에 있는 보통 십 세 이상부터 시작을 한다고 기록이 되어져 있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방 이런 내인들은 처소 내인에 속하고 평상시에는 왕과 왕비의 그런 조석을 담당하는, 조석 수라상을 담당하는 그러한 일을, 역할을 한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궁녀의 그런 그 역할, 하는 일들 여러분들 살펴보시면 되겠고, 우리 그 조선시대 마지막 상궁, 주방상궁인 한이순 상궁 천팔백팔십구 년부터 천구백칠십이 년까지, 천구백칠십이 년 제가 태어난 해네요. 자, 이때까지 했던 그러한 것들. 그래서 천구백칠십일 년에, 천구백칠십일 년에 중요무형문화재 제삼십팔 호 조선왕조 궁중음식의 제일 대 기능 보유자로 지정을 받았고, 제이 대로, 이 대로 물려받아, 그 전에서, 전수에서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령숙수가 있어요. 대령숙수는 우리 남자 조리사를 얘기합니다. 조선조의 이주에 속해 있는 남자 전문 조리사를 대령숙수다라고 한다는 거. 그래서 궁중의 잔치, 진연, 진찬 때 대령 숙수들이 음식을 만든다. 자, 이 솜씨가 아주 좋은 그러한 숙수들은 대부분 대를 이어가면서 궁에서 머물렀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왕의 총애도 많이 받았다. 우리가 일단은 궁에서 임금님은 다섯 번의 식사를 즐겼기 때문에 보통 세 시간마다 잠들 때 빼고는 거의 세 시간마다 식사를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그래서 그러할 때 식사를 하는데 맛있는 음식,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음식, 나의 입맛에 맞는 음식, 몸을 보호하는 음식을 해주는 그런 조리사들 굉장히 총애를 받을 수밖에 없었겠죠. 그렇지만 이런 그 대령숙수들이 한 말에 나라가 우리가 망했죠. 망하게 되면서 궁중의 숙수들이 시중의 요정으로 빠져나가요. 밖에 빠져나가면서 빠져나가면서 여러분들 보면 궁중 옆에 이렇게 크게 이제는 예전에 요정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곳에서 궁에서 했던 요리 비법들을 전수하면서 본인들이 널리 알리면서 그런 궁중 음식이 대중에게 알려주게 되는 그러한 역할을 했던, 담당했던 그런 조리사, 남자 조리사가 대령 숙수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 우리 특급 호텔에 가면 그 남자 조리사와 여자 조리사가 있는데 왜 남자 조리사가 더 요리를 하는 조리를 담당하는데 왜 남자 조리사가 더 많지? 라고 의아해 하는데, 이러한 그러한 그 우리 역사적인 그러한 그 기록들을 보면 어, 이런 연회나 큰 만찬 등을 담당할 때는 남자 조리사, 대령 숙수들이 조리를 담당했었다라는 거, 그러면 우리가 어느 정도 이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가져봅니다. 그렇다고 우리 어, 여성 조리사가 차등하게 대우를 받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남자 조리사와 남성 조리사와 동등한 그런 대우를 받으면서 근무를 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요즘엔 더 뛰어난 여성 조리사들도 더 많아요. 이런 어떤 풍부한 가지고 있는 그런 오감을 이용해서 또 맛있는 요리를 고객들에게 제공하는 조리사들도 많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그 주방 상궁과 대령 숙수 외에도, 외에도 이러한 그 음식에 관련된 일을 맡아서 하는 그러한 어, 조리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주자라고 해서 지방 관아의 소주에 딸린 음식을 만드는 우리 주자가 있고, 우리 지금으로 얘기하면은 우리 이런 도에 있는 이런 부서들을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반비는 밥 짓는 일을 맡아서 했던 여자 종을 우리가 반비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런 반비는 우리가 참모라고도 얘기해요. 우리가 말하는 이런 참모, 참모들을 여기에서 유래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궁중의 조리인의 그런 내부적인 소소한 것들로 들어가면 이해가 좀 빠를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고요. 좀 서두가 길었네요. 자, 음식에 관련된 관청으로 육조의 중, 이조, 호조, 예조로 나누어서 담당을 했다. 이조는 사옹원, 내시부, 그리고 내수사가 있었는데 이 이조에 보면 사옹원은 어선 및 대궐 안에 음식물의 공급, 그리고 궁중의 잔치, 분원자기, 그리고 어소 등을 그런 공상에 충당하는 그런 역할을 하던 부서이다. 내시부는 진지나 반찬 등을 감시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그리고 내수사는 쌀과 포, 작물, 노비 등을 관장을 하는 곳이다. 그리고 호조, 호조를 보면 내자시, 내섬시, 사도시, 사제감, 제용감, 사운서, 의연고 등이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 보면 또 우리 호조의 사포서, 그리고 뒤에 나오죠. 사포서, 양연고, 장흥고, 그리고 선해청이라는 곳이 있는데 각 담당하는 일들이 달랐다. 내자시에서는 미곡이나 면, 장과 기름, 꿀, 소채, 과물 등을 담당을 했고, 내섬시에서는 고관에 하사하는 술, 그리고 외인과 야인에게 공급하는 음식물, 필목 등을 담당했다. 사도시는 왕실 미곡 또는 권례 공급하는 장 등의 물품을 받는 관청이다. 사제감은 우리 물고기, 그리고 육류, 소금, 소목과 횃불 등을 관리하는 곳이었고, 제용감은 인삼과 하사의 목, 복 있는 우리 복 있죠? 의복, 직조, 염색, 주단 등을 담당을 했고, 사운서에서는 술과 단술, 그리고 황납, 소물 등을 공급하는 그러한 부서이다. 그리고 의연고는 기름, 꿀, 후추 등을 담당을 했다. 그리고 뒤에 보면 사포서, 사포서는 원포의 소조에 관한 일을 했다. 그래서 과일, 채소 등의 궁중의 채소전을 관리하는 곳이 사포서이다. 그 양연고는 유생들에게 쌀, 콩 등을 공급하는 그러한 일 역할을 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장흥고는 궁중의 쌀과 초석, 종이 등을 조달하고 관리하는 곳이었다. 선해청은 별도의 특산물들을, 특산물들을 지역, 지역, 지역에서 올라오는 것들을, 그런 것들을 관리하는 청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예조가 있습니다. 예조에는 봉상시가 있는데, 봉상시는 제사나 시호, 효모 등을 담당했고, 내의원은 약을 조제하는 곳, 그래서 삼의원이 있었는데 전의원, 혜민서, 내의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빈시는 빈객, 외국 사신을 접대하는 곳으로 재상들의 음식물을 공급하는 곳이었다. 그리고 소격서는 술과 감주를 공급하고 국가적인 도교의 그런 제사를 주관하는 곳이었다. 전생서는 제사에 쓸 고기의 사육, 흑소, 황소 등을 담당을 했고, 사축서는 제물이 아닌 짐승이나 사양 등을 이용하는 것이었다. 우리가 그 고서 보면 빙고라고 있는데 빙고는 얼음 창고죠. 이러한 관청에, 각 청에 우리 조리인들이 포진돼서 업무를 담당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음식 발기가 있습니다. 자, 음식 발기는 참품단자, 일상식, 잔치음식, 제사음식 등의 모든 품목을 수량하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을 붙는, 받는 분에 따라서 적는 종이의 색을 구별을 지어줬다. 자, 우리 사진을 보면 색이 구분되어져 있죠. 자, 흰색 한지는 만드는 사람이 보기 위한 것이다. 그래서 진현청에 재료를 신청할 때 사용했던 그런 컬러다. 자, 황색은 대왕대비전에 올릴 때, 홍색은 대전에 올릴 때, 청색은 중궁전에 올릴 때, 보라색은 대원군에 올릴 때, 갈매색은 부대부인에게, 그리고 주황색은 세자에게, 그리고 녹색은 세자빈에게 올릴 때, 음식 발기할 때 사용하던 그러한 컬러이다, 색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식 발기의 그런 할 때의 종류를 보면 진천이나 진양, 다례, 관례, 생신, 탄인 발기 등을 할 때 음식 발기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천백세, 아기시에는 우리 천만세, 우리 동국마마, 그리고 억만세, 대전에 할 때, 이럴 할 때 음식 발기할 때 사용을 한다. 자, 민간은 궁박의 왕족으로 우리 출가한 공주의 경사시에 이러한 음식 발기를 했다라고 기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궁중의 일상식을 보면 다섯 번 식사를 하셨다 그랬죠. 그래서 초조반상, 그리고 수라상, 그리고 낮것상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앞에서 한번 살펴봤었죠. 그래서 초조반상, 우리가 한국지리원의 이론적인 부분 할 때 내용들을 보셨죠. 자, 음식의 종류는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요. 그 시간대만 한번 보시면 초조반상은 자리조반 해서 아침 일곱 시 이전에 보양이 되는 죽과 응이, 미음으로 즐기던 식사다. 수라상은 아침 수라 오전 열 시경에, 그리고 저녁 수라는 오후 다섯 시경에 식사를 즐겼다. 이때는 십이 첩 반상으로 즐겼다. 낮과상은 그러니까 아침과 그 오전 열 시에 먹는 아침상과 아침수라와 저녁수라 이 두 번은 십이 첩 반상을 즐겼고 나머지는 간소하게 차려진 상을 즐겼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낮과상은 점심 유동식으로 그 간단한 다과상을 즐겼다. 그리고 야참으로 면이나 약식, 식혜, 그리고 죽 종류를 즐기는 그런 식사를 즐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의 식사를 하신다.
수라상의 기명을 보면 대원반, 겹반에서 소원반과 책상반으로 나눌 수 있다. 그래서 우리 뒤에 보면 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 다섯 번의 식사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어떠한 상, 그렇지만 아침 수라와 저녁 수라만 십이 첩 반상을 즐겼고, 그 종류들 거기에 대해서 우리 그 상차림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를 쭉 보면, 그 다음에 보면 여러분들이 그 종류가 쭉 나와 있어요. 궁중 음식에 들어가 있는 종류, 그리고 우리 명칭, 그릇에 대한 명칭, 그리고 음식의 명칭, 여러분들이 뒤에서 쭉 보시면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 앞에서 보았던 뭐 초조반상의 미음과 응이와 참품 이런 것들에는 어떠한 것들이 구성이 되어지는가, 이러한 부분들 할 때 여기서 찾아보시면, 자, 구이는 뭐 육류와 어류의 구이 또는 적을 이용한다. 그리고 편육은 육류를 삶은 것으로서 우리 쟁첩에 담아서 올린다. 상 위에 올린다. 그리고 일반 음식의 명칭은 편육이나 수육으로, 또 위에 보면 전유와 그리고 구이, 산적, 누름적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수라상은 예법이 있습니다. 수라상에는 반배법이 있어요. 그래서 어, 수라상의 예법으로 반배법을 보면 상은 붉은색의 주칠, 대원반과 소원반, 책상반 세 개를 차리고 화로와 전고를 틀을 같이 겸해야 된다. 그리고 대원반 앞줄에 왼쪽에 수라, 오른쪽에 탕을 놓는다. 이 뒤에 여러분들이 이 내용은 한번 그 자료를 보시고 수업 자료를 보시고 이 사진을 보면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겹상에 놓인 홍반과 공국은 원하면 백반과 곽탕으로도 바꿀 수 있다. 대원반의 오른편에 수저 두 벌을 두는다. 그래서 국을 내리고 차수 올릴 때 한 벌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겹반에 수저 두 벌과 책상반에는 수저만 놓는다. 그리고 토구는 우리 뚜껑 달린 그릇을 얘기합니다. 비아통은 뼈, 가시를 담는 생선이나 이런 육류의 뼈를 담아두는 그릇을 우리가 비아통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보면 또 우리 기미라고 얘기하는데, 왕이 수라 드시기 직전에 큰방상궁이 먼저 음식 맛을 먹어봐요. 이걸 기미한다 그러죠. 그래서 기미상궁이라고도 얘기합니다. 독의 유무를 검사하는 목적으로. 그래서 우리 사극 같은 데 보면 이런 그 시해하려는, 왕을 시해하려는 그런 것들을 어, 있는지 없는지, 음식에 독이 들어있는지 없는지 먼저 유해 정도를, 유해한가를 파악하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이 바로 기미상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품을 이렇게 덜어 먹어본 뒤에 그 근시 내인에게 나눠주는데 수라와 탕은 기미를 보지 않았다라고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그 상차림, 수라상은 그러니까 이 상차림을 하루에 두 번 하는 거죠. 아침 수라와 저녁 수라 두 번을 이 상차림을 하는데 이 상차림 바로 십이 첩 반상, 임금님만 드셨, 드실 수 있었던 십이 첩 반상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혜경궁 홍씨 회갑잔치 기록이 있는 궁중음식의 문헌책 이름은 무엇일까요? 혜경궁 홍씨, 지금은 안타깝다고 했죠. 이 코로나십구 상황이라서 재현하는 것을 우리가 어, 보지 못해서, 그래서 이런 그 것들 우리 화성에서 행해졌던 우리 원행을묘 정리의궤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궁중음식은 한국 음식의 정수이다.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 경국대전, 진찬의궤, 진년의궤, 은행을묘, 정리의궤 등의 기록이 되어 있다. 음식에 관련된 관청으로는 육 조 중에 이 조, 호조, 예조에서 담당을 했고 거기에 대한 각 청들 그 안에 우리 조리인들이 근무를 했다. 음식 발기를 보면 진찬, 진연, 다례, 관례, 생신, 탄일 등이 있고 이때 발의를 했는데 발기할 때 컬러별로, 색상별로 다르게 그 가는 그, 어, 곳에 따라서 달랐다. 직분에 따라서 다른 색을 이용했다. 그리고 궁중 음식은 일상식과 의례식, 시절식으로 나눌 수 있고 수라상의 참품과 기명은 반배법을 따랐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